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계속해서 택배를 보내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그 배송 과정에서 좀 망가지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정말로 예, 잘 가는 데는 잘 갔다, 잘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한 군데 정도, 한두 군데 정도는 아, 이거 참, 어, 망가졌, 그러니까 거꾸로 엎었는지 던졌는지 어쨌는지, 예, 뿌리가 뽑혀 있더라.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그 한두 분씩 계신데요. 자, 저희가 이미 성금을 받았지만, 네, 제가 착불 택배비 포함, 환불 택배비까지, 예, 반품, 그, 어, 비, 배, 배송 비용까지 제가 다 지불할 것이니, 아, 그대로 그냥 반품하십시오. 하실 분들은. 왜냐하면, 어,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도 AS 해드렸지만 올해도 지금 아, 그 꼴이 날 상황인데요. 음, 근데 본의 아니게 그건 배송 과정에서 그런 것이니 이해를 해주시고, 아, 나는 그래도 심어야 되겠다. 그러면, 예, 그러면 심으시고, 정말로 좋은 모종을 가져가시려면 사실은 다리품 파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뭐 워낙에 멀고 하니까, 아, 그런대로 아쉬움이 있을지언정 그래도 택배로 아, 모종을 받아서 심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그것은 여기서 아무리 잘 보냈다고 해도 배송 과정에서 예, 좀 예, 사고가 있을 수 있으니 그 점은 너그럽게 너그럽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 또 한 가지 제가 오늘 청양에서 이제 예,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쪽에 분들이 언제 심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대부분 그 심는 시기를 보면 8월 20일에서 23일, 24, 25 뭐 이때쯤 다 심으세요. 네. 근데 그게 시중 농약회사에서 파는 거죠. 억제제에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음. 근데 억제제가 그대로 있다가 예, 억제제 풀리는 시간이 10일 정도 걸립니다. 그럼 그때까지는 물을 줘도 별로 죽어나가는 게 없어. 근데 언제부터 죽어나가냐? 9월 1일 들어서면서부터 억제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이제 서서히 죽어나가죠. 예. 해서 배추는 잘 선택을 해서 심으셔야 되고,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시면 배추 모종 사다 심다가 죽어납니다. 워낙에 뜨거워서 올해, 예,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새 잎, 네 잎째 보이지만, 네, 이게 네 잎째 보이지만, 요게 15일 된 겁니다. 네, 8월 15일 날 넣은 거예요. 예, 그리고 얘도 역시나 브람 3호인데요. 예, 억제를 시키지 않았습니다. 억제제를 안 줬습니다. 샘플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는 한 20일 정도 됐습니다. 네, 10일 날 넣었으니까 오늘이 딱 20일 됐는데요. 20일에 본잎이, 예, 똥잎 빼고 본잎이 둘, 넷, 다섯 장이 보입니다. 이렇게. 예, 아주 어린 것까지. 그리고 뿌리는, 네, 이렇습니다. 105군데. 자, 72구에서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게 사실은 더 안 좋습니다. 더 크면 클수록 안 좋습니다. 반대야. 고추 모종은 크면 클수록 좋지만 배추는 크면 클수록 더 안 좋아. 그러니까 128구는 보통 128구로 많이 하는데요. 128구는 상토, 뿌리 양이 얘보다 3분의 1이 적어. 그래서 비가 많이 오거나 덥거나 하면 이 자연재해에 버티는 힘이 뿌리 양이 많아서 좀 약해요. 그래서 통상 105구를 제가 많이 하는데, 근데 단점은 그거죠. 흙양이 많으니 키가 약간 큰 거, 이렇게 키가 큰 거. 예, 요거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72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뽑으면, 이렇게 뿌리가 하얗게 담겨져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흙밖에 없어. 이 하얀 뿌리들이 없고, 예, 흙밖에 안 보여. 그래 걔네들은 이미 죽었어야 되는 거예요, 모종이. 근데 왜 안 죽고 살아있느냐? 예, 잎이 퍼로냐? 걔는 억제제. 예, 그냥 반응을 안 하고 억제시킨 그대로 있는 겁니다. 해서 9월 1일, 20일에서 23일에 정식을 했다 그러면, 시중에서 심었다 그러면 1일부터, 9월 1일부터 이제 죽어나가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네. 굉장히 오래 힘들었습니다. 굉장히 더워서, 뜨겁고 더워서 흐린 날이 없었기 때문에, 산에서도 물을 매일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 주다시피 했어요. 그러면 그나마 여기는 고냉지라서 덜하지만 이 아랫역 평지 같은 경우에는 뜨겁고 고온인데다가 습하면, 그러면 모종 상태에서도 이렇게 무름병이 와요. 저렇게 저게 싸놓은 건데요. 예, 무름병이 와서 이렇게 싸놓은 거예요. 좀 폐기하려고. 예, 이렇게 무름병이 온단 말이에요. 예, 이렇게 무름병이 많이 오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저쪽에도. 그러니까 작년보다 굉장히 많은 편이에요. 왜냐하면 여기 고냉지라서 별로 그렇게 많이 이 무름병이 이렇게 심하지가 않거든요. 근데 올해는 심한 편이야. 굉장히 많이 심한 편이에요. 예, 해서 모종이 많이 죽어나갈 수도 있어요. 심어 놓으신 것들이. 물론 일기도 뜨겁지만 예. 해서 배추값이 금값이, 김장 배추값이 금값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요것은 무입니다. 예, 김장 무고요. 요게 무의 파란 부분입니다. 뿌리가 아니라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 무의 파란 부분이고요. 만약에 무를 심으시려면 저희 거 주문하신 분들은 여기 생장점 위에 떡잎 있는 데까지 푹, 예, 깊게 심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포트 형태의 뿌리여서 더 밑으로 내려가지도 않고 위로 올라옵니다. 그러면 파란색 부분이 더 많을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무도, 예, 모종을 해도 잘 됩니다. 직파한 거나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 돌아가서 그러니까 모종은 잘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한번 당부드리지만 그 배송 과정에서 혹 잘못됐으면 난 이거 받았는데 도저히 못 싣겠다 하시면 그냥 반품하십시오. 반품하시면 제가 배송비 포함해서 그 다음에 모종값 포함해서 전부 다 환불해 드리고, 제가 보내고 싶은데 사실은 참 아쉬워요. 나이를 더 먹으면 뭐 20일이 아니라 25일, 30일 되면 거꾸로 뒤집어 엎어져도, 예, 안에서 뭐 공을 차도, 예, 그대로 있거든요. 근데 그게 별로 썩 좋은 것 같지 않아서 이제 20일에서 23일, 최고 23일까지의 모종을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예, 그 과정에서 오늘 간 것들은 약 20일이 채 안 됐어요. 16일 정도, 18일 정도 됐어요. 그래서 뿌리가, 흙이 좀 깨질 수가 있었던 것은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받으신 분들도 두 분이나 그냥 심어 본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냥 심으시면, 단지 이제 심으면 뭐가 문제냐면 지금 굉장히 뜨겁거든요. 이 본잎 다섯 잎 되는 게, 예, 이게 큰 이파리들은 해를 보면 비닐에 위에 이렇게 축 처집니다. 이렇게. 2박 3일 뭐 비가 온다 그러면 뭐 그 몸살 없이 그냥 바로 들고 일어나는데요. 지금까지 고운 게 낮에 뜨거우면 이렇게 처져요. 처지는 과정에서 얘가 처져서 죽은 게 아니라 얘네가 처져야 죽는 겁니다. 널브러져 있어야 죽는 거예요. 그 널브러져서 있어서 죽는 게, 아침에 혹은 밤에 해 떨어지고 9시나 새벽에 해 뜨기 전에 나가서 이거 순까지 그냥 널브러져 있다. 그러면 죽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단지 얘는 없어졌는데 타는 과정에서 얘가 없어지고 얘가 없어지고 얘는 멀쩡하다. 그러면 기다리십시오. 걔는 죽은 게 아닙니다. 산 겁니다.
시간이 걸리면, 다소 늦긴 하지만 시간이 걸리면 따라갑니다. 다 붙어 있는 것들을. 허니 키포인트는 10시에서 3시까지만 직사광선 햇빛을 가려줄 수 있으면 그러면 몸살 없이 2박 3일이면 끝날 겁니다. 설사 2박 3일 있다가 이파리가 쳐져도 그땐 타질 않아. 이미 얘네들 뿌리 내렸기 때문에 2박 3일 이렇게 쳐져도 있다가 쳐져도 이파리는 타지 않는다. 가에만 조금 탄다. 가에만 뺑 돌려가면서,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실 황금배추가 9월 9일, 10일, 네, 요렇게 3차 파종한 게 나오는데요. 대전 아랫역 아래쪽으로 주문하신 분들, 그러니까 높은 산지 뭐 600m, 뭐 300m 이런 데 빼고는 늦게 심으십시오. 9월 9일에서 10일 사이에도 되니 그때 심으십시오. 왜냐하면 워낙에 뜨겁습니다. 지금 오늘도 창원에서 3일날 5일날 받기로 했는데 늦추자고 하셨어요. 9월 9일에서 10일 그 주에 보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해서 지금 워낙에 뭐 말도 못하겠죠. 여기가 이렇게 뜨거우면 저 아랫역은 뭐 얼마나 뜨겁겠어요. 허니 늦게 받으십시오. 그것은 충분히 그때 심어도 되니 저 아랫역 대전 아래쪽에서는 그렇게 9일, 네, 특히나 부산, 예, 일찍 심어 놓으면 답 안 나옵니다, 여러분. 배추는, 특히나 배추는 이게 저온성 식물이기 때문에, 저온성 작물이기 때문에 뜨거우면 무름병이 봄밭에서 오기 시작하면 답이 없어요. 해서 늦게 심으셔도, 그때 심으셔도 12월 달, 12월 첫째 주, 둘째 주에 김장은 충분히 합니다. 허니 걱정하지 마시고 황금배추는 5일에서 10일 사이에 받으신 분들은 더 5일 정도를 더 늦췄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2일에서 5일 사이에 받으신 분들, 대전 아래쪽에 주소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도 역시나 불안 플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늦게 심으십시오. 예. 자, 이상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